자, 우리 이번 강 세무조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세무조정의 뜻이 뭐냐면 기업회계와 법인세법의 차이를 조정해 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세무조정이다라는 말을 쓰는데, 자, 여러분들 교재 연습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손익계산서와 아래 자료를 참고해서 세무조정을 해라 라고 나와 있죠. 자, 여러분들 손익계산서는 기업회계 기준이죠. 일단은 손익계산서는 기업회계 기준에 의해서 작성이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보고식으로 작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매출액이 1,000만 원 나와 있습니다. 매출액이 처음에 1,000만 원이 나왔어요. 매출이 1,000만 원. 매출이 1,000만 원. 다시 한번 써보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저랑 똑같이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단기 매매증권 평가이익이 30만 원이고요. 단기 매매증권 평가이익이 30만 원입니다. 약자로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산 수중이익이 20만 원 나와 있죠. 자산 수중이익입니다. 금액은 20만 원. 자산 수중이익이 20만 원. 이자 수익이 100만 원 나와 있고요. 이자 수익이 100만 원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비용에 뭐가 있느냐면 비용 첫 번째 급여가 200만 원 나와 있습니다. 급여가 200만 원. 급여 200만 원. 자, 급여 다음에 감가상각비가 100만 원 나와 있어요. 감가상각비가 100만 원. 저 계속 이렇게 줄여서 쓰고 있습니다. 접대비가 또 200만 원 나와 있죠. 감가상각비 다음에 접대비가 200만 원 나와 있어요. 접대비가 200만 원. 세금과 공과가 100만 원 나와 있어요. 세금과 자, 공과가 100만 원 나와 있고, 자, 세금과 공과 다음에 또 뭐 나와 있습니까? 기부금이 300만 원 나와 있죠. 기부금이 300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기부금이 300만 원. 그리고 이자 비용이 100만 원 나와 있네요. 이자 비용이 100만 원. 이자 비용이 100만 원. 그리고 법인세 등, 네, 법인세 등은 물음표시예요. 법인세 등은 물음표시. 그러면 당기 순이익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손익계산서를 아래로 그냥 쭉 펼쳐봤죠? 이 손익계산서는 뭡니까? 기업회계 기준에 의해서 계산된 손익계산서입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이 얼마예요? 수익이 이렇게 다 더해주시면은 1150만 원이죠. 수익은 1150만 원이고요. 비용은 얼마입니까? 비용은 500에 500이니까 1000만 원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수익이 1150만 원이고요. 비용이 1000만 원이니까 150만 원이 법인세 차감 전 순이익이 될 거예요. 법인세 차감 전 순이익이 150만 원인데, 자, 법인세 최저세율이 10%니까는 10% 해주시면은 법인세는 15만 원 계산이 되고요. 그래서 당기순이익이 마지막 얼마? 135만 원이 계산이 될 겁니다. 당기순이익은 135만 원이 계산이 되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수익에서 여기까지 비용을 빼면 법인세 차감 전 순이익이 135만 원이 나와요. 135만 원에 150만 원 나와요. 150만 원에 10%니까 법인세가 15만 원, 당기순이익이 135만 원이 계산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계산된 이 법인세는 기업회계 기준에 의해서 계산된 법인세입니다. 기업회계 기준에 의해서 계산된 법인세고요. 기업회계 목적은, 회계 목적이 뭐죠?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예요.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렇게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처럼 가짜이익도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 세무조정이라는 것은 뭐를 세무조정이라고 하느냐면 이 기업회계 기준에 의해서 계산된 법인세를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기업회계 기준에 의해서 계산된 법인세를 인정하지 않고 법인세법으로 다시 계산을 한번 해보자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법인세법에서는 이 수익을 법인세법에서 뭐라고 하느냐면 익금이라는 말을 씁니다. 익금. 수익을 익금이라는 말을 써요. 똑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말. 자, 비용을 어떤 말을 쓰느냐면 법인세법에서는 손금이라는 말을 씁니다. 손금. 똑같은 말이에요. 수익을 익금, 비용을 손금, 똑같은 말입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매출. 첫 번째 매출이 여기 1,000만 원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자료를 한번 보세요. 자료 2번에 봤더니 아무리 읽어봐도 매출에 관련된 언급은 없어요. 그러면 얘는 매출은 1,000만 원이 그대로 갑니다. 1,000만 원이 그대로 가요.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면 세무조정 없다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이 매출 1,000만 원이 그대로 가죠? 네, 세무조정이 없어요. 세무조정 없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두 번째, 단기매매증권평가이익이 30만 원이 있습니다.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이 30만 원이 있어요. 자료 2번을 한번 보실래요? 자료 2번에 봤더니 아무리 읽어봐도 단기매매증권평가이익이 없죠? 그래도 얘는 0입니다. 0. 하나도 안 들어가요. 그 이유가 뭐냐면 가짜이익이잖아요. 단기매매증권평가이익은 진짜 이익이 아니라 가짜이익이기 때문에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떤 세무조정을 해주셔야 되느냐면, 자, 수익에는 들어갔는데, 즉 기업회계 기준에는 들어갔는데 법인세법에는 안 들어갔어요. 법인세법상 익금에 안 들어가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면 익금 불산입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입금불산입, 뭐를 입금불산입 할 거냐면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입니다. 여러분들 저랑 똑같이 쓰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30만원. 그러면 여기는 하나 투 안 들어가요. 요게 중요한 거야. 입금불산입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 30만원. 요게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저랑 똑같이 쓰는 연습을 하세요. 물론 다르게 써도 상관은 없겠지만 일단은 처음 배우시는 거니까 똑같이 써주시는 걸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가짜이익인데 왜 여기 집어넣냐고요? 기업회계 목적은 정보 제공이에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의 값어치가 30만 원 올랐다. 이것도 정보니까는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게 기업회계 목적이니까 이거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근데 법인세법의 목적은 진짜 세금을 계산하는 거죠. 정확한 세금을 계산하는 거기 때문에 가짜 이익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0입니다. 입금 불산입, 입금에 안 들어갔다라고 해서 입금 불산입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산 수중이익이 있습니다. 자산 수중이익은 얘는 뭐냐면 증여받은 걸 뜻하는 겁니다. 우리 개인은 증여받았을 때 증여세라는 세금을 내죠. 법인은 증여받으면 자산수중이익이라고 해서 법인세를 내는 거예요. 자료에 봤더니 자산수중이익에 대한 언급 없어요. 그대로 얼마 들어가면 되느냐면 20만 원이 들어갑니다. 그대로 20만 원. 다시 한번 표현할게요. 다시 한번 표현해드리면 자산수중이익은 증여받은 걸 자산수중이익이라고 한다. 개인은 증여세를 내지만 법인은 법인세 내야 되겠죠. 입금에 들어가는 거. 여기 들어가면 세금을 내는 거고 이렇게 0이면 세금을 안 내는 겁니다. 세무조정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자 수익이 얼마 있습니까? 네, 100만 원 있죠. 이자 수익이 100만 원이 있는데 자료를 한번 보실래요, 여러분들? 이자 수익에는 국세환급금에 대한 이자가 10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죠. 자, 밑줄 치고 받아 적어보세요. 국세환급금에 대한 이자에 밑줄 치시고 받아 적어주세요. 보상의 성격으로 세금을 걷지 않는다. 보상의 성격이므로 세금을 걷지 않는다. 이 국세환급금이 뭐예요? 나라에서 세금을 너무 많이 걷어서 다시 돌려주는 거예요. 나라에서 세금을 너무 많이 걷어서 다시 돌려주는 건데 그때 미안해, 보상의 성격으로 내가 이자 조금 줄게 라고 하는 게 이제 국세환급금에 대한 이자입니다. 보상의 성격으로 주고서 다시 법인세를 걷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국세환급금에 대한 이자는 보상의 성격이기 때문에 세금을 걷지 않습니다. 얼마 있다고 나와 있어요? 10만 원? 그래, 여기는 90만 원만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90만 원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무조정 나오겠다, 그쵸? 입금이 안 들어갔을 때는 어떤 말 쓰느냐면 입금 불산입이라는 말을 씁니다. 입금 불산입. 뭐를 입금 불산입할 거냐? 뭐를 입금 불산입할 거냐면 국세 환급금 이자라는 말을 씁니다. 국세 환급금 이자 금액은 10만 원이죠.
금액은 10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세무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네 비용을 여기에서는 뭐라고 한다고 그랬습니까? 손금이라는 말을 쓴다라고 그랬죠. 비용을 손금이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손금 첫 번째 급여가 있어요. 급여. 그러니까 똑같은 건 조정할 필요가 없어요. 세무조정 없다. 틀린 것만 세무조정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급여가 200만 원 나와 있는데 자료에 봤더니 급여에는 임원상여금이 포함되어 있으며 그중 50만 원은 지급 규정을 초과해서 지급된 금액이다. 여러분, 임원이 뭐냐면 잘 봐요. 회사 직급체계가 회사에 입사를 했어요. 그러면 사원이죠. 사원. 사원 다음에 뭐 대리. 사원 다음에 대리. 대리 다음에 과장. 과장 다음에 차장. 차장 다음에 부장. 네, 여기까지는 종업원입니다. 여기까지는 종업원이에요. 여기까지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사원부터 부장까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네, 부장까지는 우리가 종업원이라는 말을 쓰고요. 그 다음이 이제 상무이사, 그 다음이 전무이사, 그 다음이 대표이사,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상무이사, 부장 다음에 이제 상무이사로 넘어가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분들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임원이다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임원. 이렇게. 아셨죠? 그래서 부장까지는 종업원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돈을 아무리 많이 줘도 상관이 없어요. 월급을 아무리 많이 줘도, 상여금을 아무리 많이 줘도 상관이 없는데 상무이사, 전무이사, 대표이사와 같은 임원들한테는 지급 규정까지만 인정이 돼요. 지급 규정까지만 인정이 되고요. 지급 규정 이상을 줬을 때는 비용 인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문제에서 보시면은 임원 상여금을, 그죠? 50만 원 초과돼서 지급했다고 그랬죠? 그럼 200만 원 중에서 50만 원 인정이 안 돼서 150만 원만 인정이 돼요. 그러면 뭐예요? 좋은 게 아니죠. 아니, 돈을 200만 원 줬는데 비용 인정을 150만 원밖에 못 받았으니까는 세금이 그만큼 안 줄어들 거 아니에요? 자, 여기에서는 어떤 세무조정이 나오느냐면 손금에 안 들어갔죠? 손금에 안 들어갔을 때는 뭐라고 하느냐면 손금 불산입이란 말 써요. 손금 불산입. 뭐를 손금 불산입 할 거니? 임원, 상여, 한도 초과라는 말을 씁니다. 한도 초과. 임원 상여 한도 초과 금액은 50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요런 문장, 요런 거, 네, 내가 쓰는 대로다가 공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급여 200만 원 중에서 임원 상여 한도 초과 50만 원 안 들어갔어요. 손금 불산입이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급여가 150만 원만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급여 다음에 감가상각비가 나와 있죠.
자, 여기 감가상각비가 100만 원 있는데 거기 봤더니 감가상각비 한도액이 얼마라고 나와 있습니까? 70만 원 나와 있어요. 감가상각비 한도액이 70만 원. 여기 70만 원만 갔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70만 원만 이렇게 갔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기업회계에서는 100만 원을 했지만 법인세법에서는 70만 원밖에 안 되죠. 그렇죠? 감가상각비는 돈이 안 나가는 비용이에요. 돈이 안 나가는 비용은 세법에서 다 이렇게 한도를 정해놨습니다. 어디까지만 해라. 얼마까지만 해라. 그걸 넘어가면 비용 인정이 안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드리면은 감가상각비는 돈이 안 나가는 비용이에요. 돈이 안 나가는 비용이기 때문에 다 법인세법에서 한도액을 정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아무리 많이 해도 얘네는 많이 해야 세금을 적게 낼 거 아니에요. 근데 법인세법에서는 그거 인정해주지 않겠다는 얘기죠. 70만 원만 들어가요. 그럼 어떤 세무조정이 나올까요? 손금불산입이란 말 또 씁니다. 손금불산입. 뭐를 손금불산입할 거냐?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라고 그래요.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얼마 초과됐습니까? 30만 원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70만 원만 간다는 얘기죠. 70만 원만 갑니다. 자, 그리고 접대비가 나와 있어요. 접대비. 자, 여기 접대비가 여기에서는 200만 원 나와 있는데 자료 봤더니 접대비 중 20만 원은 대표이사가 업무와 무관하게 사용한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니, 대표이사 개인적으로 업무와 무관하게 사용했으면 본인 카드 썼어야지 왜 회사 카드를 쓰고 접대비를 했습니까? 인정이 안 되겠죠. 그래서 접대비는 200이 아니라 200만 원이 아니라 20만 원 인정 안 돼서 180만 원만 들어가요. 180만 원만 들어갑니다. 그럼 어떤 세무 조정을 해주시면 되느냐면 손금 불산입이라고 그래요. 손금 불산입. 이렇게 대표이사가 개인적으로 쓰는 접대비를 법인세법 용어로 뭐라고 하느냐면 접대비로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그래서 접대비 부인액이란 말 써요. 접대비 부인액 20만 원. 지금 여러분들 처음 배우시는 거기 때문에 이런 문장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국세환급금이자, 임원상위 한도 초과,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접대비 부인액 이런 것들을 자주 반복 풀어서 암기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대표이사가 개인적으로 쓴 거 접대비 부인액이란 말 쓴다라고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세금과 공과. 자, 여기 세금과 공과 100만 원 있는데 자료를 봤더니 자, 세금과 공과 중 30만 원은 교통위반 벌과금이다 라고 나와 있죠. 네. 벌과금은 무조건 내는 게 아니잖아요. 잘못해서 내는 비용들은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벌과금은 무조건 내는 게 아니라 잘못해서 낸 거예요. 그래서 인정이 안 돼요. 그러면 세금과 공과는 30만 원 인정이 안 되니까 70만 원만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70만 원만 들어가요. 그럼 어떤 세무 조정을 해주시면 되느냐면 손금불산입.
송금 불산입. 뭐를 송금불산입 할 거냐면 벌과금이죠. 벌과금. 금액은 아이고 이게 이렇게 내려와야죠. 좀 밀리고 있습니다. 금액은 30만 원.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벌과금 30만 원. 자, 그 다음에 이제 세금과금과 다음에 뭐가 나와 있습니까? 기부금이 나와 있어요. 자, 여기 기부금이 300만 원 나와 있는데 자료에 봤더니, 자, 기부금 중 대표이사 동창회 기부한 게 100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 여러분, 동창회 기부 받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한테 장학금도 주고 막 하긴 하는데, 동창회 기부하는 건 인정이 안 돼요. 동창회에 기부하는 건 인정이 안 됩니다. 왜요? 그 세법에서 그렇게 정해놓은 거예요. 그러면 기부금이 300만 원이 아니라 그 100만 원 인정이 안 되니까 여기에는 200만 원만 들어가라는 얘기죠. 아니, 그럼 어디에다 기부하는 게 인정이 됩니까? 불우이웃돕기 성금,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국방헌금, 뭐 유니세프, 적십자회, 월드비전 이런 데다 기부하는 게 인정이 되는 거고요. 동창회 기부하는 건 인정이 안 됩니다. 그럼 어떤 세무조정이 나올까요? 요 기부금에 대해서는 똑같이 손금불산입, 동창회 기부금이에요. 금액은 100만 원입니다. 동창회 기부금 100만 원. 이렇게 해서 여기 200만 원만 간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자 비용이 나와 있어요. 자, 지급된 이자가 여기 100만 원 나와 있잖아요. 100만 원인데 거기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이자 비용 중 20만 원은 채권자 불분명 사채이자다. 아, 채권자가 누군지 몰라요. 그럼 인정이 안 돼요. 반드시 그 이자가 은행에 나간 건지 아니면 어떤 사람한테 나간 건지 그걸 알 수가 있어야지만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자 비용은 20만 원 인정이 안 돼요. 그러면 80만 원만 가겠다. 그렇죠? 80만 원만. 80만 원만 갑니다. 그러면 어떤 세무조정 또 해주시면 되냐면 손금불산입 컴마 하시고요. 채권자 불분명 사채이자, 채권자 불분명 사채이자 20만 원이라고 합니다. 20만 원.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채권자 불분명 사채이자 20만 원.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법인세가 나와 있죠. 법인세 등. 자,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법인세는 자료에 없어요. 아무리 읽어봐도 법인세에 대한 자료는 없죠. 근데 이 법인세는 지금 기업회계 기준에 의해서 작성된 법인세, 계산된 법인세란 말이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세무조정사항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인정 안 되는 것들이, 그렇죠? 그래서 다시 계산하는 거기 때문에 법인세는 아예 0이 들어가는 거죠. 기업회계 기준에서는 법인세를 15만 원 납부를 하겠다라고 했지만 이런 조정을 통해서 다시 계산하는 거기 때문에 법인세는 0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세무조정 손금불산입 법인세 등 법인세 등 15만 원이 가시면 되겠습니다. 법인세 등 15만 원, 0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는 하면 이제 봐요. 수익을 뭐라고 한다고 그랬습니까? 수익을 입금, 비용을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손금. 그 여기에서 당기라는 말을 법인세법에서는 어떤 말을 쓰느냐면 각사업연도라는 말을 써요. 당기라는 말을 각사업연도라는 말을 쓰는 거고요. 순이익을 얘네는 어떤 말 쓰느냐면 소득금액이란 말 씁니다. 소득금액. 이렇게. 자, 수익을 뭐라고 한다고 그랬습니까? 수익을 입금이라고 한다고 그랬고요. 비용을 뭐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손금. 당기 순이익을 어떤 말 쓴다고요? 각사업연도 소득금액이다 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입금에서 여러분들 입금에서 1110만 원이죠. 입금이. 입금에서 손금을 몽땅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손금을 빼주시면은 470, 670, 750만 원 나오네요. 그러면 1100만 원에서 740만 원인가요? 1110에서 220, 400, 470, 670, 80, 750이에요. 750. 1110에서 750만 원 빼니까 360만 원이 각사업연도 소득금액이 되는 겁니다. 각사업연도 소득금액. 여기에 최저세율이 10%니까 곱하기 10% 하면 법인세는 다시 36만 원 이렇게 계산이 돼서 이 법인세를 3월 31일까지 납부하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 기업회계 기준에서는 기업회계 목적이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예요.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는 가짜 이익도 들어가고요. 통장에 찍히거나 통장에서 나간 돈은 죄다 기록을 합니다. 통장에 입금하거나 통장에서 나간 돈은 다 기록을 해줘야 돼요. 근데 법인세법의 목적은 뭐냐면 정확한 법인세를 계산을 하는 거예요. 정확한 법인세. 집어넣을 거 집어넣고 뺄 거 빼서. 그래서 이런 세무 조정을 통해서 다시 정확한 법인세를 계산을 했더니 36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3월 31일에 납부하는 법인세는 얼마? 36만 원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근데 우리나라의 법인세는 계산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첫 번째는 입금 마이너스 손금은 각사업연도 소득금액 곱하기 법인세 했죠. 자, 두 번째는 자, 보시기 바랍니다. 법인세를 계산하는 첫 번째 방법이었어요. 이게 다시 한번 법인세를 계산하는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은 공식이 입금 마이너스 손금은 각사업연도 소득금액이 아니에요. 공식이 어떻게 되느냐면 당기순이익 플러스 입금 산입이라는 게 있습니다. 입금 산입, 입금 불산입.
입금불산입 마이너스 입금불산입이 있어요. 마이너스 입금불산입, 송금산입, 송금산입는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곱하기 세율, 곱하기 세율 이렇게 하면 납부할 법인세, 납부할 법인세 이렇게 계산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얘가 첫 번째 방법이에요. 입금 마이너스 송금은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곱하기 세율. 얘가 법인세 계산했죠, 그쵸? 얘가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당기순이익 플러스 마이너스 요걸 네 가지를 우리가 뭐라고 하죠? 세무조정이라는 말을 쓴다라고 그랬어요. 세무조정. 당기순이익 플러스 마이너스 세무조정을 하게 되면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 나와요. 곱하기 세율 해주면 납부할 법인세가 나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당기순이익 얼마라고 나와 있습니까? 135만원 나와 있죠? 당기순이익이 135만원이 들어가시면 돼요. 입금산입, 입금산입, 송금불산입인데 죄송합니다. 입금산입, 송금불산입이에요. 송금불산입. 네, 입금산입, 송금불산입. 여기 입금산입은 없어요. 입금산입은 없고요. 송금불산입은 이게 다 송금불산입이죠. 그죠? 송금불산입 몽땅 다 더해주시면 얼마냐면 송금불산입을 몽땅 다 더해볼까요? 여기 50만원, 80만원, 100만원이고요. 130에 230에 250에 265만원이에요. 265만원. 송금불산입. 자, 그 다음에 입금불산입이 두 건 있죠. 입금불산입이 두 건 있습니다. 40만원. 40만원이 두 건 있어요. 그러면 똑같이 360만원 나옵니다. 360만원 10% 하면 납부할 세금은 36만원 이렇게 나오겠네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 법인세 계산하는 방법이 입금에서 송금을 빼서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을 계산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당기순이익 플러스 입금산입 송금불산입 마이너스 입금불산입 송금산입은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을 계산을 해서 곱하기 세율 이렇게 해서 납부할 법인세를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러면 우리나라는 첫 번째를 선택하고 있느냐 두 번째를 선택하고 있느냐? 우리나라는 두 번째 방법을 선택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공식을 암기를 해주셔야 되겠죠. 당기순이익 플러스 마이너스 세무조정을 하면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 나오고요. 곱하기 세율 이렇게 해주시면은 납부할 세금이 계산이 된다라는 걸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얘가 왜 플러스고 얘가 왜 마이너스냐? 자, 요쪽 지워도 되죠? 네, 지우겠습니다. 지우고서 한번 살펴볼게요. 저게 도대체 왜 저런 공식이 나오느냐면 자, 여러분들 기업회계 기준과 법인세법의 차이점 때문에 그런 거예요. 기업회계 기준과 법인세법의 차이점. 자, 기업회계 기준에서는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게 목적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저런 공식이 왜 나오는지. 자, 우리 기업회계에서는, 즉 가프에서는 수익에서 가프 또는 뭐 IFRS예요. IFRS 똑같습니다. 수익 마이너스 비용은 당기 순이익이라고 해요. 수익 마이너스 비용은 당기 순이익입니다. 법인세법에서는 수익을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입금. 비용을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손금. 당기라는 말을 얘네는 어떤 말 쓴다라고 그랬어요? 각 사업연도라는 말을 쓴다라고 그랬어요. 각 사업연도 순이익을 얘네는 소득금액이라는 말을 써요. 소득금액이라는 말을 씁니다. 자, 수익을 입금, 비용을 손금, 당기 순이익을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수익과 입금이 똑같은 것도 있었고 틀린 게 있었어요. 그죠? 조금 전에 똑같은 게 있었고 틀린 게 있었고요. 비용과 손금도 똑같은 게 있었고 틀린 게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틀린 것을 조정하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세무 조정한다라는 말을 쓴다라고 그랬어요. 세무 조정. 틀린 것, 똑같은 것은 세무 조정할 게 없었잖아요. 그렇죠? 똑같은 것은 세무 조정할 게 없고 틀린 것만 세무 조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세무 조정에는 첫 번째, 자, 입금과 수익의 차이를 조정하는 게 뭐가 있냐면 입금 산입이라는 게 있어요. 입금 산입. 여기다 집어넣는 거죠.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소득금액이 늘어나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죠. 좋은 게 아닙니다. 소득금액이 늘어나면 세금이 늘어나잖아요. 세금이 늘어나니까 좋은 게 아니죠. 자, 두 번째는 입금 불산입이 있어요. 입금 불산입. 입금 불산입 우리 해봤죠? 여기서 빼는 겁니다. 여기 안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안 들어가는 거. 그래서 부호가 마이너스예요. 왜? 얘가 줄어들 테니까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여기 안 들어갔잖아요. 여기 단기 매매증권평가액 뺐잖아요. 안 들어갔어요. 그러면 얘가 줄어들겠죠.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요. 자, 세 번째는 자, 비용과 손금의 차이를 조정하는 게 뭐였냐면 손금 산입이라는 게 있어요. 손금 산입. 자, 마이너스를 늘리는 겁니다. 마이너스 늘리면 소득이 줄어들겠죠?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우리 입금 산입하고 손금 산입은 안 했잖아요. 네, 앞으로 계속 차차차차 나오게 되니까 지금 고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여기에 손금에 집어넣는 건 손금 산입이고요. 손금에서 빼는 것은 손금 불산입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소득금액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손금 불산입은 부호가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손금불산입. 지금 계속 우리 손금불산입 했었잖아요. 손금불산입은 부호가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과 익금의 차이, 비용과 손금의 차이를 조정하는 세무조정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 그래서 법인세법에서는 이렇게 구하는 게 첫 번째 방법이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당기 순이익에서 플러스, 자, 요 플러스의 세무조정만 모은 거죠. 입금산입, 손금 불산입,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의 세무조정만 모아놓은 거예요. 입금 불산입, 입금 불산입, 손금 산입. 손금 산입은 이렇게 해도 똑같이 각사합년도 소득금액이 계산이 됩니다. 입금에서 손금을 빼서 각사합년도 소득금액을 계산을 하나, 당기순이익 플러스 마이너스 세무조정한다라는 말을 써요. 플러스 마이너스 세무조정. 플러스 마이너스 세무조정한다라는 말을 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입금 마이너스 손금은 각사합년도 소득금액 이렇게 계산을 하나, 아니면 당기순이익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요거를 우리가 세무조정한다라는 말을 써요. 세무조정. 그래서 당기순이익 플러스 마이너스 세무조정을 해서 각사합년도 소득금액을 계산하나 값은 똑같다. 계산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두 번째 방법을 채택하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두 번째 방법을 채택하고 있다. 그래도 연습 처음 공부할 때는 세 번째 방법까지 다 하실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칠판에 설명해 드렸었던 것이 수익에서 비용 빼서 당기 순이익 계산했죠. 세무 조정해서 법인세법 1번 계산했고 2번까지 네, 다 계산 한번 해봤습니다. 자, 잠시 쉬었다가 다음 강에서 2번 문제도 같이 저 방법을 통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